여러분 안녕하세요. 몰리언니입니다. 오늘은 알콩달콩 아기자기한 신혼을 위한 신혼 주방 아이템 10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첫 번째 아이템은 디자인 케이스입니다. 아마 이 두 가지는 모두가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시리얼 케이스와 비상약 케이스예요. 철제로 되어 있어서 1년이 지난 지금도 변함없이 잘 사용하고 있고요. 이렇게 시리얼을 보관해 놓으시거나 먹다 남은 과자를 넣어두시면 조금 더 위생적으로 관리하실 수가 있겠죠? 비상약 박스에는 약을 넣어두고 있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희는 이 케이스를 인테리어 박람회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보니까 인터넷에서도 구매가 가능하더라고요. 이렇게 세심하게 디자인된 케이스라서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고요. 검색창에 노스텔직 아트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다양한 디자인의 케이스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비상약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컨디션이 안 좋을 때 열게 되는데요. 왠지 모르게 기분 전환되는 느낌도 들어요. 두 번째 아이템은 미니 항아리입니다. 딱 보기에도 정말 귀엽죠? 손바닥보다 작은 요 항아리 어떨 때 쓸까요? 정말 시골에서 보던 그 항아리를 그대로 재현해 놓았는데요. 바로바로 이렇게 김치를 담아두면 정말 예쁘죠? 네, 라면 하나를 끓여 먹을 때에도 이렇게 미니 항아리에 김치를 담아두면 더 먹음직스러워 보이고요. 지금 생각난 건데 여기에 고추장이나 된장을 담아두셔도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설거지도 잘 되고 김치 냄새도 배지 않아서 참 좋아요. 한 2개 정도만 가지고 계시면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 아이템은 바질루르 홍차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케이스도 아주 독특하고 흔하지 않아서 너무 예쁘죠?
이 홍차는 스리랑카 제품인데요. 저희는 몰디브에 신혼여행 다녀오면서 구매를 했어요. 스리랑카나 몰디브에 여행을 갈 계획이 있으시다면 이 홍차는 필수로 구매해 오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 홍차 자체가 너무 맛이 좋아요. 그래서 요즘 매일같이 먹고 있는데요. 이렇게 맛있게 차를 마시고 나면 남은 케이스를 잘 활용할 수가 있어서 더욱 좋습니다. 큰 사이즈도 있지만 작은 사이즈도 있어요. 작은 사이즈의 케이스에는 이렇게 티백이 딱 들어가기에 알맞은 크기라서요. 원래 마시던 티백을 넣어두셔도 참 좋습니다. 가격대는 좀 있지만 아마 구매하시면 여러모로 사용하실 수 있는 홍차와 그리고 케이스입니다. 인터넷에서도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바질루르 혹은 베질루르로 검색을 하시면 종류별로 다양한 차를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케이스도 지금 보시는 것 말고도 다양한 케이스들이 있으니까요. 인터넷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주방 한켠에 세워놓으니까 참 예쁘죠? 네 번째 아이템은 애프터눈 티 세트입니다. 이렇게 신혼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애프터눈 티를 비싸게 밖에서 드시지 마시고 신혼집에서 예쁘게 한번 플레이팅 해보세요. 네, 저는 이은주 릴리라는 디자이너의 브랜드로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두 개의 층으로 되어 있고 각 부분의 컬러는 원하시는 대로 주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디자이너분께 어떤 어떤 컬러를 원하신다라고 미리 말씀을 해주시면 그에 맞춰서 이렇게 제작을 해주시고요. 정말 너무 예뻐서 손님상에 올려놨을 때 반응이 정말 좋았어요. 네, 초콜릿 한번 올려볼까요? 어떤가요? 이렇게 툭툭 그냥 올려만 놓아도 분위기가 확 살아나죠? 여기에 마카롱 올리면 정말 예쁘고요. 딸기나 키위 이런 예쁜 과일들 깎아 올리셔도 정말 레스토랑 부럽지 않은 그런 플레이팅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다섯 번째 아이템은 반반 냄비입니다. 원래 훠궈용 냄비로 나온 건데요.
저는 여기에 라면도 끓이고 파스타면도 삶고 여러 가지 용도로 잘 사용하고 있는 냄비입니다. 특히 라면 취향이 서로 다르시다면 싸우지 마시고 이렇게 반반 원하는 대로 여러분의 취향껏 끓이시면 동시에 두 가지 라면 조리하실 수 있고요. 저는 크림 파스타와 토마토 파스타도 이 냄비로 한 번에 해결합니다. 은근히 유용한 냄비예요. 여섯 번째 아이템은 미니 화로입니다. 1인 화로로 유명한 이 화로는 이렇게 세트로 되어 있어서 찌개를 끓일 수도 있고 또 그릴이 있어서 고기를 구우실 수도 있어요. 원리는 이 고체 연료를 통해서 가열하실 수 있는 건데요. TV 프로그램에서 연예인분들이 많이 쓰셔서 더 유명해진 제품이에요. 고체 연료에 불을 붙일 때는 라이터를 사용하는데요. 이렇게 한번 원터치로 딸깍하면 불이 켜지는 쉬운 라이터도 함께 구매하시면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고체 연료는 10개에 한 4,000원 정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고체 연료로 가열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불이 그렇게 세지는 않아요. 그래서 찌개나 국을 데워서 드시거나 혹은 소고기 정도를 천천히 구워 드실 때 적합한 제품입니다. 저희는 오늘도 이 찌개 냄비에다가 부대찌개 팔팔 끓여서 맛있게 식사했거든요. 신혼부부 아니라도 1인 가구에게도 참 유용하고 예쁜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나무 받침대도 함께 포함이 돼서요. 테이블이 손상될 위험이 없습니다. 네, 일곱 번째 아이템은 피자 접시예요. 정말 예쁘죠? 그냥 피자 배달해서 드실 때 접시에 드시는 것도 좋지만 요 그릇 한번 써보세요. 이 위에 피자 올리면 정말 너무 예뻐요. 모던하우스 제품인데요. 전자레인지와 식기세척기도 가능하기 때문에 피자를 데우실 때도 아주 유용합니다. 인터넷에 검색하시면 구매하실 수가 있는 제품이고요. 요거 정말 강추해요. 여덟 번째 아이템은 뭘까요, 여러분? 네, 바로 월남쌈 세트입니다. 이렇게 월남쌈 페이퍼를 적시는 그릇이 예쁘게 나왔어요. 뚜껑도 있고요. 디자인도 예뻐서 위생적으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신혼의 단골 메뉴 중에 월남쌈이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요건 거치대예요. 페이퍼를 세워놓는 그릇이고요. 각각 다른 기업의 제품입니다. 이렇게 2인 세트를 준비해 놓고 저희 부부가 월남쌈을 먹을 때도 쓰지만 손님상에 올리면 또 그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거치해 놓기도 하고요. 페이퍼를 담가 먹을 땐 이렇게 홈으로 페이퍼를 넣어서 물에 적셔주면 깔끔하게 식사를 하실 수가 있겠죠? 이것저것 사용해 봤는데요. 이렇게 한 세트 쓰시는 게 제일 예쁘고 깔끔합니다. 아홉 번째 제품은 에스프레소 찻잔 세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플레이트가 조금 길고 넓은 형태로 되어 있죠? 바로 여기에 디저트를 올리시면 되는데요. 저희는 에스프레소를 먹지 않아서 티를 마실 때 이 찻잔을 이용하곤 합니다. 옆에 이렇게 초콜릿을 놓거나 과일을 올려놓으면 정말 예쁩니다. 이건 선물 받아서 어떤 브랜드인지는 모르겠고요. 빌레로이앤보흐에 비슷한 제품이 있습니다. 조금 더 넓은 제품이 있는데요. 거기에 롤케이크나 과일을 조금 더 올려놓아도 너무 예쁘답니다. 10번째 아이템은 치즈 나이프를 추천하고 싶은데요. 이렇게 귀엽고 예쁜 치즈 나이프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와인 드실 때나 아니면 가볍게 맥주를 한잔 하실 때도 이렇게 치즈 나이프로 치즈를 예쁘게 썰어서 같이 플레이팅 하시면 너무너무 예뻐요. 일반 칼보다도 이 치즈 나이프를 이용하시면 더 쉽게 자르실 수 있고요. 이렇게 통으로 된 모짜렐라 치즈라든가 다양한 치즈들을 예쁘게 썰어내실 수도 있습니다. 이 우드 플레이트도 같이 구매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보너스로 하나 더 추천해 드릴게요. 바로 도트 스티커인데요. 이 도트 스티커가 주방에서 꽤나 유용하게 쓰입니다. 식자재를 보관하실 때 labeling 하실 수 있는 스티커고요. 저는 특히 냉동칸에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데요. 냉동칸에는 워낙 식자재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품목별로 메모를 해놓으면 쉽게 찾으실 수도 있고, 다 드신 식재료는 스티커를 떼서 버리시기만 하면 또 간편하게 관리가 됩니다. 특히 식재료를 랩핑해 놓으셨을 때 이렇게 유효기간을 적어서 붙여 놓으시면 아주 좋습니다. 스티커도 잘 떼어져서 여기저기 붙이실 수 있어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오늘도 감사합니다.